안녕하세요. 스탠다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홍동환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잘된 케이스입니다. 잘된 케이스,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일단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수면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가 이제 환자분들이 치과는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특히 큰 수술 같은 걸 한번 힘들게 하고 나면 안 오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기억을 안 좋은 기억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전체 임플란트나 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수면으로 많이 설명을 드리고 환자분들도 대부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이거를 저희 특징이긴 한데 이제 나눠서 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진행하시는 거를 저도 선호하고 환자분들도 그런 분들이 주로 오시기 때문에 한 번에 수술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는 것도 대부분 다들 힘들어 하시고, 그리고 이전에도 바쁘셔가지고 나 여러 번 못 오니까 최소로 해달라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면으로 전체 임플란트를 대부분 진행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의 특징은 70대 여성분이셨는데 인상이 엄청 좋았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셨습니다. 고혈압 약을 드셨지만 심하지 않으셨고 한 120, 140 정도 밖에 안 되셨고 약은 드셨습니다. 오히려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인 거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제가 TV에 나온 걸 보고 이제 오셨는데 딱 보는 순간 이제 인상이 엄청 좋으셨습니다. 그리고 되게 선하셔가지고 잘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파노라마를 한번 보면 입안에 앞에서 보면 치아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러진 치아도 보이고 썩어 있는 치아도 보이고, 그리고 보면 입냄새가 굉장히 많이 났죠. 왜냐하면 이게 2차 우식이라 그래서 군데군데 썩어 있는 치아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주로 이제 문제가 됐던 거는 이제 입냄새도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쁘지도 않고, 그리고 피가 난다, 양치할 때 피가 난다, 그리고 이빨이 없는 부분이 좀 있다, 이런 것들을 주로 주소로 오셨는데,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이제 임플란트를 할 때는, 그리고 전체 계획을 세울 때는 환자분들한테 항상 물어봅니다. 어디까지 계획을 세우냐, 최소로 필요한 것만 치료를 하고 싶으시냐, 아니면 이번 기회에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싶으시냐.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이 말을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경제적인 비용도 무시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일단 하고 나중에 천천히 하자라고 하면 거기 맞춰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드리면 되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썩어 있는 치아, 2차 우식으로 크라운 같은 걸 벗겨냈을 때 거의 그 충치만, 그러니까 뿌리만 남아있을 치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발치를 하는 걸로 계획을 세웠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살릴 수 있는 치아는 한 몇 개 정도 살렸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이제 치료가 끝났을 때 제일 먼저 이제 사진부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상이 확 바뀌거든요.
팔자주름도 당연히 약간 펴지죠. 왜냐면 그쪽에 뼈 이식을 하니까. 여기 아까 전체 임플란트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기 팔자주름 부분. 왜냐하면 입술 지지가 무너지기 때문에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입술 여기 애로주름이 깊어지는데, 기왕 수술을 하거나 치료를 하게 되면 팔자주름 부분에 뼈 이식으로 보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자주름을 펴지는 거를 굉장히 좀 중점적으로 봐요. 그래서 기왕 하는 거 좀 젊어지게 만드는 거를 꼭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치아를 만들어 드리면 웃음이 바뀌었습니다. 웃음이 이제는 입을 벌리고 웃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래부터 좋았던 인상이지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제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위에는 10개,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 됐고 치료도 잘 됐습니다. 이번 사진도 보면은 전이랑 후를 비교해 보게 되면 전에는 뭔가 이렇게 군데군데 비어 있는 데도 있고, 네, 그렇지만 이제 삐뚤삐뚤한 치아도 있고, 그리고 끝났을 때에는 가지런한 치아, 하얀 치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징적으로 제가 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전체 임플란트 환자분들은 좀 한 티가 나야 된다고 생각해서 좀 하얀 이빨을 만들어 드리는 거를 선호한 편인데 대부분 좋아하십니다. <laughs> 대부분. 그러니까 평생 가지지 못했던 이빨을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연예인들이 사는 이빨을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처음에는 못못하고 자연스러운 걸 원하셨던 분들도 밝은 색깔로 해드리면 저 열의 아홉은 좋아하십니다. 열의 아홉은 물론 옆에 치아가 없을 때인 경우이고, 옆에 치아가 있을 때는 당연히 옆에 치아에 맞춰가지고 만들어야 되죠. 네, 가장 전형적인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너무 환자분이 반응이 좋으셨고 결과가 좋아가지고 저도 기분 좋았던 케이스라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스탠다드치과 원장 홍동환이었습니다.